안녕하세요. 스트롱홀드 마케팅팀 박지연 대리입니다. 어, 이렇게 항상 혼자 촬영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 되니까 잘 못 찍을 것 같아서 서비스팀 박소영 대리님이 지금 찍어주고 계신데, 어, 자, 마케팅팀은 이제 스트롱홀드에서 기존 유저 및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컨텐츠나 전시회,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트롱홀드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적인 일을 <laughs> 하고 있는데요. 저희 팀이 이제 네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각자 맡은 업무가 달라서 그 업무에 대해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마케팅팀에서 맡은 업무는 컨텐츠 제작 및 스트롱홀드 크래커 분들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고요. 오늘 업무로는 제주도 먼트커피에서 촬영한 로스팅전이라는 컨텐츠를 편집 및 유튜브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 또 이번 달 생두가 도착해서 그걸 크래커 분들한테 보내는 포장 업무를 좀 할 예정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편집하는 화면이고요. 그럼 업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트롱홀드 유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이건 언박싱 영상이 아니라 복싱 영상입니다. 크래커 분들을 위한 오, 이번 달 생두가 도착을 해서 이거를 저희 굿즈 및 스티커 하고 그리고 이번에 좀 새롭게 저희 회사 정보가 들어있는 브로셔들을 같이 한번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박스가 준비가 완료가 되면 여기 접수증에 접수를 해서 택배를 보내도록 하는데요. 한 달에 한 번 보내는 건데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가서 쇼핑몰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존경하게 됐고, 택배는 역시 로켓 배송. 저희는 방금 점심을 먹고 커피 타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새로운 직원분이 출근을 하셔서 잠깐 그분 소개를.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팀에 새로 입사를 하게 된 박주원이라고 하고요. 좋은 분들을 만나서 같이 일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막내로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슬기로운 호퍼 생활을 찍으면서 알게 된 게 생각보다 많은 직원분들이 옥상에 올라오시더라고요. 저도 머리가 아플 때는 리프레시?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팀 디자이너 전윤주입니다. 제가 하는 업무는 음, 회사의 전반적인 디자인 업무를 다 맡아서 하고 있고요. 지금 하는 업무는 커피 엑스포에 함께 해주신 어, 시음부스 카페 이미지들이나 또 커피 정보들을 어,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실 수 있도록 예쁘게 작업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지금 새로운 굿즈 티셔츠를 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음, 대략적으로 지금 시안을 잡고 있고 이번에는 기존의 티셔츠들과 다르게 자수로 된 티셔츠를 제작해보려고 해요. 완성된 모습은 커피 엑스포에 <laughs> 공개될 예정이니 꼭 카드 가지고 보세요.
D,
디자이너는 자기 만족에 사는 인간들이다.
자, 인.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팀의 안소현이라고 하고요. 우선 국내 및 해외 마케팅 관련된 모든 업무를 관리하고 있고, 특히 기획 파트와 파트너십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얼마 전에 지금 퍼펙트 데일리 그라인드라는 매체에 저희 기사가 나왔었는데, 저희가 지금 해외에 좀 집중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기사를 내보냄으로써 이제 저희 이게 얼마나 이제 홈페이지, 저희 홈페이지로 유입되는지 수치를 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국내 같은 경우는 저희 삼 분기의 첫 행사로 알마시엘로 챌린지컵이라는 이벤트가 계획돼 있는데, 저희 파트너사인 알마시엘로가 이제 언택트 cupping 대회를 여는데 거기에 이제 공식 로스터로 스트롱홀드가 선정이 되어가지고 이제 저희가 로스팅 sponsorship을 진행을 하는 업무입니다.
뭐 하고 계세요?
원두를 담고 있어요.
픽을 불렀는데 찍어주세요. 오토바이가 와가지고.
이런 박스가 스무 개인데 싫어, 싫어질까요?
저희 마케팅팀의 하루를 짧게나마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는데요. 비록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전시를 제외하고 유저분들이나 신규 유저분들을 만나는 기회가 많이 적어졌지만 온라인으로라도 컨텐츠나 네이버 카페, 유튜브, 인스타그램으로 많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트롱홀드에게 바라는 뭐 컨텐츠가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 전시회 와서도 반갑게 말 걸어주세요. 감사합니다.